차 배우님이 특별히 오늘 집에서 신랑 우리 주상욱 님께서 아, 술 생각이 날 때 늘 집에서 해준다는 저 요리. 네, 선생님이 그러면 그 먹는 방법이
파랑 생선이랑 그 양념, 그 양념인 국물을 먹어 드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
야, 형님 숟가락으로 퍼먹는 게 아니고 파, 고기,
네, 가시.
어, 박수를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.
차 배우님, 안 드세요. 여기 불안해 보여요.
네.
안 드세요.
바보란 척.
아니야, 그냥 앉아 있으면 돼.
그럼 어디 술찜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 우럭 술찜.
음. 음.
우와, 형님 잘 드신다.
아! 아!
원더풀! 원더풀! 아빠의 우럭 브라보!
돌고래 소리가 났어요. 돌고래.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진짜 맛있어.
이거 금, 약간 광어 매운탕 맛이야. 정확하게.
어, 그래요? 음. 그 민물 느낌이 안 나요. 그 민물 막 흙냄새 나는 느낌 있잖아요. 전혀, 없어요.
전혀
살도 너무 많고.
매운탕 괜찮으세요?
어, 옛날에 많이 먹었어.
그러니까 여기 옛날 라떼팀, 옛날 향어팀.
회도 많이
내 향어를 먹어본 애들이 아니야.
진짜 맛있어요, 근데.
거의 매운탕 손가락에 들 정도로 맛있어.
오, 진짜로.
야, 우리 작가님들 정말 레시피 대단하다, 진짜.
이 양념 어디서 팔아요? 좀 가르쳐주세요.
야. 야, 오사마니가 하지 마, 앞으로. 아니, 맛대가리, 맛대가리라고 진짜. 에이, 뭐. 에이, 뭐. 아주 시원해. 맛이 시원하다고.
오.
어때요?
파가 되게 신의 한 수처럼 식감이 살에서 아삭아삭하면서 불맛 나니까 와, 이거 하나 그냥 다 먹을 것 같아요.
우와, 진짜 감사합니다.
너무 맛있어.
감사합니다.
대박인데 이거?
아니, 선배님이 하신 거죠.
와, 진짜 맛있게 잘 드시네요. 감사합니다.
너무 맛있어요. 진심.
동현 진짜 잘 먹어요.
진심.
우리 김동현 씨 아내도 요리 잘하시잖아요.
네. 아, 잘하죠. 잘하는데 와, 이, 이 정도는 <laughs> 쉽지 않아요.
어, 그래?
진짜 한번 또 이제 얘기를 또 조심해서 제가 와이프 잘해서. 왜냐면 이게 제가 예전에는 야 이거 대박, 이거 형님 형수님 대박, 너무 맛있으면 그 다음부터 표정이
진짜 맛있더라. 하면은
진짜 맛있었어?
이상해져가지고 예, 그래서
약간 이런 거죠. <laughs> 그렇게 맛있었어?
거기 가서 먹어.
왜요?
<laughs>
예, 그 다음부터 자꾸 배달 음식 나오고 이러더라고. 그래서 예, 저 눈치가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진짜 와, 어떻게 말할까 고민하고 있어요 이거를.
네.
그걸 공감해.
아 진짜 그죠? 예, 맞아.
어, 딴 아낙네가 만든 음식을 와 하는 이건 아니야.
어.
아내들은 그걸 방송으로 안 받아들인다니까. 그걸 리얼인 줄 알아요.
저희 와이프는 맛있게 먹었다 그러면 어, 나중에 좀 물어봐 어떻게 하셨는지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 요리에 관심이 많아가지고. 예.
야, 그럼 우리 마누라가 뭐가 되니?
저한테는요 훌륭하신 형수님이요. <laughs> 사모님이시고요. <laughs>
형님, 말을 섞으면 안 되겠습니다.
어, 알았어.
같이 밥을 먹고 같이 노니까 같은 수준인 줄 알아요. 네.
맞아. 그러니까 말을 줄이자고 우리가.
선배님 배지 많으면 왕이라면서요.
그치 뭐.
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좀 즐겨야죠 저도요.
아, 낚시는 배지가 다가 아니야. 가르쳐줘.
예. 배지가 다야.
자, 오늘 꽝인 분들 자 배지 하나씩 반납하겠습니다.
아니요, 일주일 있으면 일주일 없어져요 저는. 아 진짜로 저도 저 한 네다섯 개 받았어요.
이게 원형 탈모 온다니까.
아니, 내가 대상포진이 왜 왔는데?
어.
배지 다 뜯기고 난 다음에 대상포진이 터진 거야.
야, 내가 가발 왜 쓰는데?
아, 진짜 빼야 되는 거예요? 네.
아니
죄송합니다.
유지가 어려워요 배지가. 와 이게.
자, 박수 한번 주시죠. 아, 또 우여곡절 끝에 새로운 new face 배지거지가 탄생했습니다.
아,
사, 살아남기가 어려네. 그지가 편해요.
세 명.
예. 이렇게 된 이상 저도 그 그지 옆에 들어가서 모두가 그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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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좋아, 좋아.
예, 회장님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이렇게 된 이상
아, 좋아, 좋아.
진작에 네가 있어야 될 자리가 여기라고. 왜 거기 자꾸 얼 기웃기웃거려.
아, 형은 저의 영원한 라이벌입니다.
<laughs> 어떡해, 오빠 왜 그래?
나 오래전부터 그렇게 됐어. 아.